안녕하세요 여러분, 크립토대학의 박교수입니다. 미국 대선이 또 다른 경쟁 구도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에 따른 각 후보들의 밈코인도 엄청나게 생겨나고 있는데요. 우리는 솔직히 어느 후보가 당선되던 친암호화폐 정책과 금리에 대한 이슈만 완화시켜서 코인으로 큰 수익만 보면 되기 때문에 조금 냉정하게 준비했습니다. 제가 어렵게 어렵게 찾아냈습니다. 바로 지금 해리스 부통령의 밈코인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지금 엄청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불장 오기 전에 소액으로 많은 시드머니를 만들려면 이런 밈코인으로 자산을 불려놔야 합니다. 이 코인이 지금 일주일 만에 육백 퍼센트 이상 상승했고 한 달 만에 무려 이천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백만 원만 매수했어도 한 달 만에 이천오백만 원이 수익인 거죠. 이렇게 미국 대선과 관련된 밈코인 제가 무료로 준비해 놨으니까요. 매수해서 큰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과 불장 오기 전에 시드머니 좀 불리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상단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구칠오 이칠칠공으로 성함과 함께 숫자 팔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미국 대선 밈코인으로 큰 수익 경험할 수 있도록 불장 대비 확실히 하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리겠습니다. 먼저 해리스 부통령과 트럼프 후보 간의 가상 대결에서 해리스 부통령이 앞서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지난 결과에서는 트럼프 후보가 앞서다가 이제는 역전된 상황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고령인 나이에 대한 논란이 있었는데 그 역풍을 트럼프 후보가 맞았다는 의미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오차 범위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 퍼센트 내이기 때문에 근소하게 앞서 나가는 모습입니다. 이게 이제 일시적인 상승일지 아닐지는 조금 더 지켜보면서 앞으로 두 후보의 행보가 관심을 많이 받겠네요. 미국 대선 경쟁에서 해리스 부통령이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사퇴하고 해리스 부통령은 하루 만에 지명에 필요한 대의원 수를 확보했습니다. 또한 대선 캠프는 선거자금 모금 신기록도 세우면서 초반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기부금 같은 경우 이십사 시간 만에 한화 약 천백이십삼억 원의 기부금이 들어오면서 미국 대선 역사상 최고액을 기록했습니다. 아무래도 초반이라 많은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에 어떤 공약과 정책을 내세울지 조금 더 지켜봐야겠네요. 암호화폐에 대한 정책에는 아직까지는 어떤 내용도 없습니다. 아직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역시나 암호화폐 정책을 빠뜨릴 순 없겠죠. 해리스 부통령도 칠월 이십오일부터 있을 비트코인 컨퍼런스에 참석을 논의 중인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미 친암호화폐 정책을 펼치고 있는 트럼프 후보에 비해 많이 늦은 감은 있지만 그래도 표심을 회복하기 위해 컨퍼런스 참석을 논의할 만큼 중요한 사항이긴 합니다. 만약 해리스 부통령이 컨퍼런스에 참석해서 친암호화폐 발언을 한다면 트럼프의 발언만으로도 상승했던 시장은 해리스의 추가 발언으로 급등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가 됐던 간에 우리가 소액이라도 코인을 시작해야 하는 이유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여론조사 기관에 따라 두 후보의 차이가 조금 있네요. 이곳에서는 트럼프 후보가 해리스 부통령을 근소하게 앞서 나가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의회 전문 매체 더힐 이 최근 육십칠 개 여론조사를 종합한 결과 트럼프 후보의 지지율은 사십칠 점 사 퍼센트, 해리스 부통령은 사십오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앞으로의 격차는 어떻게 될지가 궁금합니다. 지금으로서는 트럼프 후보가 됐으면 좋겠는데 또 해리스 부통령이 비트코인 컨퍼런스에 가서 어떤 말을 할지도 의문인 상황 속에서 미국 대선은 앞으로 삼 개월 정도 남았는데 제가 관심 깊게 지켜보면서 추가 내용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언론에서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티에프 소식과 함께 미국 대선 두 후보가 암호화폐 정책을 펼치면서 코인이 불장이 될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업비트 차트를 보면은 상승하는 종목보다는 하락하는 종목이 많습니다. 제가 매일 영상에서 언급해드리는 내용들은 일 개월에서 이 개월 뒤에 이슈들에 대해서 미리 정보를 입수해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의 불확실성으로 인해 지금 당장 국내 코인 시장은 하락이지만 해외에서는 여러 가지 호재로 몇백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코인 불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업비트 차트만 보고 계시면서 버티기 하실 건가요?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는 무료로 코인에 관한 정보와 함께 종목 추천을 통해 수익 보실 수 있도록 하고 있고, 가장 중요한 게 다가오는 불장을 대비해서 현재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매 기수별로 진행 중입니다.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있고 차곡차곡 수익 쌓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크립토대학 구독자분들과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다가오는 불장 제대로 대비하고 싶으신 분들, 다른 건 다 모르겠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 영상 상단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구칠오 이칠칠공으로 성함과 함께 숫자 팔 똑같이 남겨주시면은 제가 우리 정보방 안내해 드리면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까지 참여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저 박 교수는 여러분들이 코인 시장에서 졸업하는 그날까지 함께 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